안녕하세요. 고민 스튜디오 갓 나온 고민입니다. 여러분, 그런 적 있으세요? 그때 왜 그랬지? 하며 후회했던 일들이요. 저는 그게 이번 영상입니다. 바나나를 샀는데 생각보다 영상 찍는 날짜가 점점 미뤄지더라고요. 그러면서 바나나도 상하고 급하게 안 사도 되는 건데 왜 미리 샀을까 후회가 됐어요. 사람은 왜 후회를 하고 실수를 하는 걸까요? 오늘은 바나나 푸딩을 만들면서 이 고민을 같이 해결해 볼게요. 우리는 후회를 왜 할까요? 우선 사람은 어떤 일을 할 때면 한 가지만 보고 일을 하기 때문에 그로 인해 실수하게 되고 후회하는 일도 생기는 것 같아요. 성경에 수많은 신앙의 영웅들도 실수하는 일들이 많았어요. 예를 들어 아브라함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에 있어 실수를 했고, 야곱도 자기 아내 될 사람을 확인하지 않는 실수를 했어요. 그렇다면 이 문제는 어떻게 해야 해결할 수 있을까요? 그 답은 일을 행할 때 현재도 미래도 문제가 없이 행하시는 하나님께 삶의 지혜를 배우며 행하기입니다. 예를 들어 하나님이 만물들을 운영하시는 것만 보아도 한 가지를 창조해 놓으시면 그의 보완이 되고 짝이 되는 존재물들을 만드셨어요. 태양과 달, 땅과 하늘, 남자와 여자같이요. 이와 같이 신앙의 일이든 생활의 일이든 무엇을 하든지 한 가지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, 세 가지, 그 이상까지 생각하고 행하는 거예요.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이니 삶 속에서 한번 실천해보면 어떨까요? 그 과정 가운데 기도까지 더해진다면 더 완벽해지겠죠? 늘 지혜의 축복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을 가까이함으로 오늘도 성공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길 기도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